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계속해서 공격적인 질문들을 제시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신들이 정한 방식대로 금식하지 않는다고 비판합니다. 유대인들은 보통 죄를 슬퍼하고 회개하는 표로 금식을 했습니다. 동시에 더 중요한 의미로서 금식은 자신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리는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금식을 요구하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행위를 드러내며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교하기에 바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맞이한 사람들은 그들의 인생이 혼인잔치의 삶으로 변했습니다. 우리가 어제도 보았지만 예수님의 곁에는 죄인들이 있습니다. 그 죄인들의 평소의 삶은 언제나 비교당하고 정죄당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고 함께 먹고 마시며 기쁨을 누립니다. 여기에 우리의 신앙적 삶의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할 때 우리의 삶은 비교함과 정죄함에 짓눌리는 삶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 어떤 비교도 당하지 않고 그 어떤 비교도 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 누구를 향해서도 정죄하지 않고 정죄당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잔칫집에 온 사람들과 같은 기쁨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혹시 우리가 지금 누군가를 비교하고 있진 않습니까? 혹은 누군가로부터 비교당하는 일로 마음이 곤고하고 어렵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시다. 우리의 메시아로 오신 주님은 우리를 비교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용납하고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기쁨을 누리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의 시간 속에 누구로부터 비교를 당한다고 우울해하지도 말고 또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사람의 말을 하지도 맙시다. 우리는 이미 메시아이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입니다. 비교하는 말과 정죄하는 말 때문에 우리 안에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빼앗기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 주님 안에서 온전한 기쁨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의를 내세우며 제자들을 비교하며 그들을 깔보며 손가락질했습니다. 주여, 그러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맞이한 우리의 삶은 더 이상 비교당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정죄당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는 삶으로 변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나에게 그 어떤 말이 들려올지라도 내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기쁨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또한 하늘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으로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있는 그대로 용납하시고 받아주시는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